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교양 있는 학생들이 들어보는 게임 유튜브 운학TV 운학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모바일 게임 즐겨보는 시간, 운모 시간입니다. 오늘 즐겨볼 게임은 호라이즌이라는 게임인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라이더를 만든 회사에서 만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칼 던지기? 그것도 거기서 만든 것 같은데, 어쨌든 오 야하! 비행기를 조절해가지고 이렇게 장애물을 넘나들면서 기록을 세우는 그런 게임입니다. 와우, 좋아요. 좀 전에 이제 제가 깔아서 한번 해봤는데 나름대로 재미가 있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다짜고짜 게임을 시작해버려가지고 오, 긴장되는 순, 아, 죽었네. 아이고 아이고. 지금 제가 한 삼십 분 정도 해봤는데 기록이 <laughs> 오십삼 점밖에 못 갔습니다. 방금 오십일 점에서 죽었죠. 네. 자, 비행기를 보시면은 네, 이런 식으로 뭐, 뭐, 뭐야, 뭐 벌레 아니야 이거? 어, 뭐 벌레도 있고, 네, 뭐 비행기들도 있고 이렇고요. 그리고 비행기 뒤에 꼬리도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오십 점 넘어가면은 갑자기 기하급수, 아, 기하급수적이라는 건 좀 올바른 표현이 아닌가? 어쨌든 겁나 어려워집니다. 갑자기 겁나 어려워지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자, 아유, 삼십 분이나 했는데 오십을 못 넘다니. 야, 아, 챌린지 하나 컴플리트 했네요. 자, 오, 수레 조심, 수레 조심. 와, 저기요. 자, 보석, 어, 보석, 보석. 저 보석을 이제 모아가지고 새로운 비행기를 사거나 하는 것 같은데, 보석에 너무 또 욕심내면은 못 갈 수 있으니까 조심조심. 먹을 수 있는 것만 먹으면서 갑시다. 자, 오, 돌무더기, 오, 위험했다. 야, 뭔데 하늘에서 돌 떨어지나? 자, 오케이, 오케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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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위험데스네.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사십 점까지 왔고, 오, 조심조심. 자, 수로, 수로. 오케이, 좋아, 지금까지 좋다. 와우! 몇 점이냐, 몇 점이냐? 새로운 기록인가? 육십 넘었네? 나이스. 우와, 여기 밀림인가요? 오, 악어떼가 나올라. 야, 여기 처음 온대 지금? 아, 아깝다. 아이, 죽을 때가 아니었는데 죽었네. 자, 육십구 점입니다. 뭐 광고 보고 무료로 살아나기가 있긴 한데 저는 그런 거 쓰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실력이 좀 쌓일 때까지는 과감하게 다시 시작하도록 하죠. 개인적으로 이 비행기가 좀 마음에 들어요. 이건 진짜 비행기잖아요. 어. 그 비행기 나중에 좀 이따가 더 많이 보여드릴 텐데, 뭐 종이 비행기도 있고, 뭐 아까 보신 것처럼 벌레도 있고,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여기는 약간 공룡뼈 안으로 들어간 것 같네. 육월 육일인가? 쥐라기, 아, <laughs> 쥐라기 공원 보러 가야 된다 이야기하다가 죽었네. 자, 이번에 다른 비행기로 한번 가볼까요? 기본 비행기부터 해가지고 제가 띄엄띄엄 얻었던 비행기들이 있습니다. 아, 종이 비행기네. <laughs> 종이 비행기로 가보자. 여기는 사 분, 사 분 넘어가지고 몸 푸는 데니깐요. 빠! 음악이 나름 몰입감이 있어요. 어휴, 돌무대기 조심. 자, 사십 점. 지나가자. 오케이, 구멍으로. 오른쪽 구멍으로 중간. 오케이, 멀리 멀리 보고 오른쪽. 아, 안돼, 왼쪽으로. 와우, 위험했다. 야, 깜짝 놀랬네요. 죽을 뻔했다. 자, 육십 점. 아, 왔다! <laughs> 철창에 부딪혔네. 종이 비행기면은 철창에 부딪혀도 살짝 접히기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자, 이번엔 종이 비행기 말고 여러분들이 좀 빨리 얻으실 수 있는 트리니티라는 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슨 뭐 페이스북 좋아요를 누르면은 주는 비행기 같은데 그냥 누르시고 페이스북 열리려고 하면 그냥 끄세요. 그러면 그냥 줍니다. 고! 이게 비행기인지 그냥 네, 말 그대로 그러면 삼각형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쁘죠? 음. 심플한 게 좋은 거지. Simple is the best. 자, 피하고 빰! 자, 이제 시작입니다. 어짜. 좋아, 좋아. 잘 가고 있다. 잘 가고 있다. 좋아야. 호짜. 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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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오케이. 아, 좋아요. 고! 수로, 수로 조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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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와, 야, 이걸 또, 이걸 또 피하네. 오케이. 저, 저, 뭐야, 저 상어인가, 저, 뭐, 악어야, 뭐야. 자, 철창 조심. 오케이. 우후. 늪지대 왔습니다. 자, 좋아. 우와, 야, 야, 이거 장난, 장, 아, 와, 이거 장난 아니네. 칠십사 점까지 왔어요. 야, 이거 장난 아닌데, 뒤에. 어? 새로운 비행기를 열 수 있게 됐습니다. 눌러보자. 과연, 과연, common이냐, 레어냐, 에픽이, <gasps> 에픽이다! 대박! 트윈 블리츠 라는 에픽 비행기가 나왔네요. 아니, 대박인데, 이거 멋있는데? 야, 살아있네, 살아있어. 아, 이게 확실히 에픽이라서 그런지 느낌이 좀 더 좋은 것 같은데. 어. 이런 돌무대기쯤이야. 에픽이 이런데 걸릴 리가 없지. 어? 호야. 오호. 오케이. 와와와. 와우. 대박. 야, 이걸 피하네. 자, 좋습니다. 수로 나왔고요. 하수구, 하수구.
자, 피해주고, 오케이. 어, 아, 안돼! 이걸, 이걸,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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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 광고 안 나오게 하려면은 프리미엄 상품을 결제하면 되는데, 이 프리미엄이 삼 일 동안은 무료인데, 그 뒤로부터 매주, per week, 매주 구천 원! 말이 됩니까, 이게? 이런 게임이 뭐 되게 신박한 아이디어 게임도 아니고, 뭐 이거 뭐 거의 조선시대부터 있던 게임의 형식인데, 이런 거를 매주 구천 원 주고 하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요? 뭐 안 그래도 광고도 많이 나오는데 뭐 좀 그렇습니다. 음, 뭐 자세한 비난은 생략하도록 하고 기록이나 열심히 세워야겠다. <laughs> 자, 무난하게 수로로 왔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지고 여기 왼쪽 중간 왼쪽 그대로 왼쪽. 오케이, 좋았어. 판단 좋았고 보석 먹어줘. 와, 이 왔다. 이거 뭐야? 보석이, 보석 뒤에 저런 게. 보석에 너무 또 욕심내면은 훅 갈 수 있으니까. 역시 세상에 공짜는 없구만. 응? 새로운 꼬리 열렸다. 꼬리 새로운 거 한번 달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이거 장난 아니네. 무슨 올림픽이요? 좋습니다. 좋은 꼬리 나왔네요. 아주 기분 좋은 무지개 꼬리가 나왔습니다. 무지개 맞나요? 아. 무지개 다리 놓고 가고 싶어도. 이 노래 알면 최소 삼십 대 이상.
무지개 다리 놓고 가고 싶어도.
자, 녹조라떼 나왔습니다. 녹조라떼. 여기서 왼쪽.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악어떼가 나올라. 뭐 개구리인가? 몰라. 자, 중간으로 갔다가, 오, 조심. 아, 아, 이 컨트롤 미스. 아, 육십일. 아,
Delicious.
아, 딜리셔스. 깔짝깔짝깔짝 깔짝깔짝깔짝. 이게 비행기가 뒤집어지는 거는 한 번에 좀 많은 거리를 이동했을 때 뒤집어지나 봐요. 그러고 보니까 제가 이 게임 하면서 무료 살아나기를 한 번도 안 했거든요. 광고 보고 다시 살아나서 기록 있는 거 있잖아요. 어, 그걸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기록이 조금 좋다 싶으면 한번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왜냐면 여러분들도 다 하실 거잖아요. <laughs> 매번 할 필요는 없지만은 한 번씩은 해볼만 합니다. 느낌 좋을 때. 뭐 광고 보고 무료로 살아나기가 있긴 한데 저는 그런 거 쓰지 않습니다. 막 이런 데서 택도 아니게 죽은 거는 이어서 하기 좀 그렇고 저는 그런 거 쓰지 않습니다. 어, 좋았어. 한 오십 넘어가면 해볼만 하죠. 과감하게 다시 시작하도록 하죠. 야야야야야야야야, 와, 또, 아하, 좋았고. 안돼! 오십 넘어가면 할랬는데 한번 해보자. 아, 닫기를 눌렀다. 아이고, 이럴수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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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무슨 일이야? 광고가 나타났다. 취, 취소가 안 돼. 칠 초나 기다려야 돼. 어, 이번에 나름 운이 괜찮은 것 같은데?
자, 넘어갑니다. 철창 피하고 오케이. 아, 야, 이거 좀 더 왼쪽으로 왔어야 되네. 이어하기 지금이다. 자, 간다. 제발 제발 집중해야 집중해야 돼. 이거 잘 봐, 잘 봐야 잘 봐야 잘 봐, 잘 봐, 잘 봐, 잘, 잘 봐야 돼. 오, 좋았어. 아, 이거 왔다. 이거 봐. <laughs> 안 돼. <laughs> 아니, 저게 왜 갑자기 저기서. 자, 어쨌든 아쉽긴 하지만 새로운, 아! <laughs> 자, 여러분 치즈를 달고 가봅시다. <laughs> 세상에, 야, 치즈로 이런 걸 또 다. 확실히 몸이 좀 무거워진 느낌인데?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어요. 초반에는 좋겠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빠른 움직임이 필요할 테니까 불리해지겠죠? 하지만 치즈에서 무지개 빛깔이 나오는 것만 보기만 해도 이거 뭐, 야, 치즈 이거 웨이브 살아있네? 아, 야, 이거 느리다 느리다. 안되겠다. 치즈 아주 느리구만. 야, 이거 신기록 기, 세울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인데 과연. 와, 오케이 오케이. 조심조심, 방심해서는 안된다. 어, 신기록 됐다. 야, 이거 벌써 신기록을 세웠네. 오, 새로운 지역? 오, 여기는 오염된 곳인가요? 야, 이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유, 뭐야. 왔다. 내 시야를 가리잖아. 어? <laughs> 야, 이렇게 오늘은 구십육에서 머무르고 마는군요. 네, 지금 제가 녹화를 한 지 삼십육 분 지났네요. 이 게임 녹화하기 전에 한 삼십 분 해봤으니까 총 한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는데 저는 구십육에서 머물렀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운모 호라이즌 같이 즐겨봤는데 여러분들도 한번 다운받아서 기록 세워보시고 여러분들은 어떤 기록이 나왔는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